유학생인가 근로자인가? 국내 알바 시장이 외국인 유학생 중심으로 빠르게 재편되고 있습니다. 현재 외국인 유학생은 이십만 명을 넘어섰고 일부 대학은 외국인 학생이 재학생의 칠십 퍼센트를 넘어서는 등 학업보다 노동을 위한 편법 통로로 비자가 활용되고 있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유학생들은 최소 학점만 채운 뒤 아르바이트에 전념하고 있습니다. 특히 고용주들은 고용 절차가 까다로운 고용허가제 대신 주 이십 시간 미만 쪼개기 근무가 유연한 유학생을 선호합니다. 일부 업주들은 초과 근무 시 현금 지급 등의 불법 고용까지 서슴지 않습니다. 이는 시급 일만 오천 원에도 한국 청년들이 기피하는 식당 숙박업 등의 저임금 노동력을 유학생이 채우고 있는 현실을 보여줍니다. 유학생 비자가 사실상 단순 노무 취업 비자로 변질하고 있는 것입니다. 전문가들은 불법 고용 악순환을 막기 위해 사실상 근로자인 유학생들을 제도권으로 편입해 현실에 맞게 양성화하고 고용허가제와 연동하는 관리 시스템이 시급하다고 조언합니다. 더 코리아웨이는 K노동시장의 딜레마를 분석하고 유학생 비자 제도의 근본적인 개편 필요성을 조명합니다.